음. 저기요, 요괴씨. 이런 짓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건 모르십니까? 이건 명백한 업무 방해라고요. 초면에 죄송하지만 학생의 영혼을 가져가겠습니다. 거기 계신 고양이 요괴씨, 이번엔 나서지 말고 빠져주세요. 당신도 명색이 요괴라면 우리 저승사자 일에 끼어드는 거 금지라는 거 알고 계시겠죠? 예, 맞습니다. 방금 전에 하신 일은 제가 특별히 눈 감아 드릴게요. 이제 여기 일은 신경 끄고 조용히 가주세요. 음, 녀석을 놓친 건가? 어, 알아서 처리해. 흠, 뭐 좋아. 난 야근은 딱 질색이니까 이쯤에서 마무리하자고. 거기서 얌전히 있어. 우릴 방해한 죄값은 나중에 받겠다. 일단 지금은 너부터 처리하겠어. 다음 생에선 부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길. 아이고, 드디어 잠잠해졌군. 좋아, 이 틈에 저 학생의 영혼을 회수. 응? 야! 장난해 지금! 저기, 정말 죄송한데요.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하지만 서류에 착오가 있었던 모양입니다. 이번 건에 관해선 나중에 책임자를 데려와서 정중하게 사과 인사 드릴게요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.